안녕하세요. 채널 규레카입니다. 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강사 박규환입니다. 오늘은 주로 쓰는 것 중에 어, 세 번째 시간, 확장 프로그램 세 번째 시간을 해볼 건데요. 지금 뒤에 일단 뭐 교사분들을 위해서 브리스크 티칭이라든지 아니면 노트북 엘엠 요것도 확장 프로그램이 있는데 오늘 할 거는 지금 두 개를 할 거예요. Go Full Page라고 하는 캡처 프로그램 하나랑 그리고 여기에 있는 커스텀 커서라고 하는 거 두 가지입니다. 일단 여기에 있는 Go Full Page라고 하는 거는 캡처 프로그램이에요. 캡처 프로그램인데 그냥 캡처가 아니라 이렇게 그냥 캡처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번에 밑으로 쭉 내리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자, 일단 먼저 한번 그냥 가보겠습니다. 일단 설치하는 방법은 일단 먼저 한번 볼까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아, 오늘 코스피 오천 시대가 열렸다고 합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카메라 마크를 누르면요, 뭔가 팩맨 같은 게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했는지 보이시나요? 지금 페이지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캡처가 된 겁니다. 이렇게 줄 캡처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피디에프로 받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쓸 때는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다. 일단 하는 방법은요, 똑같습니다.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들어가셔서 확장 프로그램 크롬 웹스토어 방문하기, 이제 다 아시죠? 혹시 제 영상을 세 번씩 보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웹스토어 방문하기 가셔서 네, full 치면요, Go Full Page라고 나옵니다. 자, 저도 똑같이 지우고 다시 깔아볼게요. 그러면 삭제, 저는 일단 지우고요. 자, 혹시 내가 확장 프로그램을 안 쓰고 싶다, 이렇게 오셔서 지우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에 오른쪽에 확장 프로그램 모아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셔서 나 이거 안 쓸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은 점 세 개를 누르셔서 크롬에서 삭제, 이렇게 지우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Go Full Page 저는 같이 크롬에 추가 한번 눌러볼게요. 천만 명이나 깔았대요. 네, 안심하고 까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누르셔서 아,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 자, 추가가 됐습니다. 라고 일단 저희는 처음에 깔면 안 보이죠? 처음에 깔면은 요거를 해줘야지 요 위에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요거를 한번 눌러주면, 고정을 눌러주면은 위에 있고, 저는 가끔 쓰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놔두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서 요거를 눌러주면요, 아까처럼 이렇게 별도의 허용, 뭐 이런 권한 같은 거 허용 안 해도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페이지 캡처하는 Go full Page고요. 자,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지금 제가 강의를 할 때 저는 이게 지금 마우스 포인터가 꽤 클 거예요. 이것도 확장 프로그램이거든요. 요거 지금 크롬에서만 동작을 하고요. 크롬 밖으로 가면요, 다시 이렇게 가고 크롬에서만 동작을 합니다. 사실 저는 계정별로 좀 다르게 해놔서 제가 만약에 다른 걸로 간다 라고 하면은 이것보다 훨씬 더 커지죠. 이거 제 개인 계정이었었는데, 그래서 그거는 여기에 있는 커스텀 커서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똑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죠. 웹스토어에서 커서라고, 커서라고 치시면요, 이렇게 커스텀 커서라고 나옵니다. 가끔 요거, 요거랑 혼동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고요. 커서라고 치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 수박 모양이 있는데 노란색 수박이 아니고 빨간색 수박, 요걸 까셔야 돼요. 자, 처음부터 깔아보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이제 다 아시죠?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크롬에 추가를 누르면은 확장 프로그램 추가 라고 나오죠. 그러면 확장 프로그램이 됐습니다. 라고 해서 어, 저희는 또 숨어있죠. 다시 요거를 저는 고정을 시킬게요. 고정을 시켜서 위로 빼주면은 일단 안 됩니다. 안 돼요. 여기를 한번 누르셔서 너 어떤 거 쓸 거야? 라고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 카툰 뭐 이런 귀여운 것도 많습니다. 뽀빠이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잘 보이게. 자, 그리고 좀 제가 쓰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가장 많이 쓰는 건 이거예요. 빨간색하고 주황색 가장 많이 씁니다. 방금 쓰던 주황색 한번 눌러보고요. 자, 주황색은 일단 어디에 가면은 이제 클릭할 게 있으면 손가락 모양으로 바, 바꾸고요. 좀 안 보이시죠? 지금 제가 커스텀 커서를 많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거를 하시면은 크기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커서 크기를 누르시면요. 저는 강의할 땐 이렇게 한 백 정도 이렇게 크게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지금 웹스토어에서는 안 돼요, 작동이. 여기서 강의할 땐 굉장히 크게 쓰고 혼자서 작업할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크기를 좀 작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왜 추천을 드리냐면요. 이건 저희가 다른 데서 이걸 받아올 수 있어요, 커서를. 예를 들어서 나 좀 특이한 거 없을까? 이 오른쪽에 요거를 누르시면요. 맨 밑에 추가 커서라는 걸 누르시면은 저희가 어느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추가 커서를 누르시면 이런 게 나오고요. 저희는 로그인을 따로 하지 않아도 여기에 검색 버튼이 있는데 검색 버튼이 있는데 검색을 누르셔서 예를 들어서 뭐라고 적을까요? 헌트릭스, 헌트릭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얘기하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조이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안 생겼는데 add라고 써있는 거를 누르면요.
이 오른쪽에 Access라고 나오고 바로 들어가시면 음, 그렇죠. 여기에 추가가 돼 있죠. 이걸 누르면 이제 네, 조이로 바뀔 겁니다. 칼로 바뀌었다가 클릭할 거 있으면 조이로 바뀌죠. 어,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아이돌을 팬을 하고 싶다. 비티에스다. 그럼 비티에스나 케이팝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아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add라고 옆에 이렇게 윈도우 마크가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건 안 되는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비티에스 진의 팬이다. add라고 누르시면요, 비티에스라는 폴더가 활성화가 되고 누르시면 진으로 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셔서 진으로 바뀐 거 확인하시고, 근데 제가 써보니까 쓰시다 보면은 결국 이걸로 돌아오실 겁니다. <laughs> 좋아요. 커서 크기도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이거 지금 확장 프로그램 두 가지 한번 해봤죠. 커스텀 커서랑 스크린샷 하고 있는데, 이 Go Full Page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따 픽픽이라는 것도 할 건데, 저는 픽픽이라는 걸 쓰는데 여기 full page 하는 기능이 들어있긴 합니다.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오늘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